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지금 이 문제는 수상전, 예, 수상전 문제인데요. 오늘도 여러분들의 바둑 실력을 테스트해보는 이런 시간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기록 테스트 시간인데요. 오늘도 아주 재미난 사활 문제 열 문제를 준비해봤습니다. 자, 지금 이 형태, 예, 흑돌은 세수고 백돌은 네수다. 그러면 이제 단순한 수상전, 단순한 수, 수로 이렇게 계산을 해보면은 뭐 흑이 먼저 둬도 백이 삼, 흑이 삼이니까 예, 한 수 차이로 흑이 잡히게 되겠죠. 그래서 이 흑돌들은 그냥 잡혔다고 이제 포기하기 쉬운데, 흑에게는 요쪽, 예, 일선에 빠져있는 이 흑돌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상황에서 예, 흑이 요렇게 밀고 들어가는 이런 수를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흑이 밀고 들어가면은 백이 이렇게 두고요. 젖히면은 먹여치고 따낼 때 뒤로 단수칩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어쨌거나 뭐 예상대로 예, 흑이 잡히게 되죠. 물론 이제 여기 끊기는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있는 거는 이제 선수가 되긴 하지만 요거는 이제 깔끔하게 흑이 잡히게 되는 이런 그림입니다. 자, 그리고 뭔가 문제를 많이 풀어보신 분들, 여기서 이제 나오는 감이 있죠. 이 자리가 급소가 아닐까. 보통 이제 수상전에서는 이렇게 입구자로 두는 경우, 곳이 급소인 경우가 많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백이 이렇게 막으면은 흑이 뒤에서 틀어막고요. 또 먹여치면 찔러가지고 이거는 이제 백돌이 잡, 아, 백돌이 잡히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도 백은 아주 단순하게 두는 이런 방법인데, 그냥 요렇게 위에서 찝는 거죠. 계속해서 흑이 넘어가면은 먹여치고요. 따내면 뒤에서 단수 쳐서 요 흑돌 넉점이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흑은 여기서 흑의 첫 번째, 예, 첫 번째 수를 아주 잘 생각을 해야 되는데, 자, 그 수가 바로 요렇게 찝는, 예, 이런 수입니다. 계속해서 백이 젖히면은 이 흑돌, 요 흑돌 석점이 잡히는 것 같아 보이는데요. 하나, 둘, 셋. 하지만 백이 젖힐 때 흑에게는 아주 멋진 이러한 수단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예, 요렇게 예, 뒤에서 먹여치는 수인데, 계속해서 이제 백이 따내면 뒤에서 단수 쳐서 이 백돌들이 잡히게 되죠. 자, 그래서 이걸 두면 젖히고 먹여쳐서 예, 백돌들이 잡히게 되는데, 마찬가지로 요거를 이렇게 먹여쳐도요, 예, 흑이 젖히는 수가 좋습니다. 만약에 이제 흑이 이때 이걸 따내면은 백이 단수, 단수를 쳐가지고 이으면 따내서 마찬가지로 요 흑돌은 패가 나게 되는데, 자, 여기서는 이제 흑이 이렇게 젖히고요. 백이 따낼 때 흑이 이렇게 이어버리면 이 흑돌들이 단수, 연, 뭐 연단수 형태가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이제 찍고요. 먹여칠 때 젖히는, 젖혀서 이 백돌을 잡는 건데, 마찬가지로 백이 여기를 젖혀도 흑은 이 자리를 둡니다. 그렇다고 백이 이렇게 두는 건 이제 흑은 세수고요. 여기 백이 두는 건 이제 수가 전혀 늘어나지 않는 수인데, 흑이 이렇게 이어버리면은 한 수 차이로 백돌이 깔끔하게, 아주 깔끔하게 잡히게 됩니다. 자, 지금 이 흑돌 넉점, 예, 백이 이 위를 이렇게 끊어온 장면인데요. 흑돌 넉점이 위기에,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백이 단수를 치면은 흑이 여기를 잇고요. 단수 치면 이어서 요 흑돌 넉점이 잡히게 됩니다. 그리고 단수 치면 이렇게 이어서 마찬, 마찬가지로 흑돌 다섯 점이 잡히게 되는데, 단수 치면 잇고 단수 치면 이어서 이것도 다 잡히게 되죠. 자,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이제 흑의 첫 번째, 흑의 첫 번째 수가 아주 중요한데, 백돌을 어떻게 공략을 할 거냐 이것입니다. 백돌을 어떻게 공략을 할 거냐. 자, 그거는 바로 흑이 이렇게, 이렇게 흑이 이곳을 끊는 건데요. 계속해서 이제 흑이 끊을 때 백이 단수를 치면은 이렇게 단수를 치고요. 백이 따내면은 흑이 따내서 예, 흑돌들이 연결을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흑이 끊을 때 백이 단수를 치면은 마찬가지로 흑이 단수를 치고요. 따내면 따내서 요것도 마찬가지로 흑이 연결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상황에서 흑이 일로 끊는, 예, 이 수가 정말 아주 멋진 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예, 아주 재밌게 잘 보셨습니까? 자, 지금 이거는 이제 요 뒤에 있는 백돌 넉점을 잡는 이러한 문제입니다. 자, 그래서 흑이 여기를 이으면요, 백이 이렇게 넘어가고 흑이 끊으면 또 이렇게 이어가지고 아주 자연스럽게, 요거는 아주 자연스럽게, 예, 백이 넘어가게 되죠. 그리고 여기서 뭐 그냥 빠지는 거는 뒤로 끊는 수가 선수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으면 틀어막고요. 단수 치면 이어서 요 흑돌 석점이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흑의 첫 번째 수가 아주 중요한데 바로 이곳을 끊는 수가 아주 좋습니다. 계속해서 단수 치면은 흑이 이렇게 틀어막고요. 따내면 이어서 요 백돌 넉점이 잡히게 됩니다. 그리고 백이 이렇게 단수 쳐서 넘어가려고 하면요, 흑이 끊어서 마찬가지로 이것도 백돌 석점이 잡히게 되는 거죠.
자, 수상전. 흑돌 두 점이 어떻게 하면 이제 넘어갈 수 있을 거냐 이것입니다. 그래서 이 형태는 그렇게, 예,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닌데, 자, 흑이 이걸 젖히고요. 백이 요렇게 막을 때 찌르는 수가 아주 좋습니다. 계속해서 올라오면 이제 끊어버리고요. 또 따내면 뒤에서 단수 쳐서 요 백돌들이 전부 잡히게 되는 거죠. 자, 지금 이 형태, 이 형태 침착하게, 예, 흑이 백돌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흑이 그냥 이렇게 있는 거는요, 백이 따내고요. 젖히면 단수 쳐서 요 흑돌 넉점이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흑이 백돌을 잡아야 되는데 바로 요렇게 젖히는 거죠. 계속해서 따내, 먹여치면 따내고요. 단수 치면 따내서, 그리고 요렇게 먹여친 건 따내가지고요. 마찬가지로 요거 두는 거는 뭐라고 해야 되지? 자충이 돼서 잡혀버립니다. 그래서 따내면은 단수 쳐서, 예, 백돌 석점을, 백돌 석점을 잡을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이 백과 흑의 수상전인데요. 흑은 네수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백의 간단한, 예, 수만 생각하고, 예, 두다가는 자칫 잘못해서, 예, 백한테 크게 당할 수가 있는데, 바로 요 붙어있는, 여기 붙어있는 이 한 점 때문입니다. 계속해서 흑이 이걸 젖히면은요, 백이 요렇게 있고요. 흑이 메우면은 이렇게 메웁니다. 계속해서 수를 줄인 건 이제 흑이 젖혀버리게 되는데, 이건 여기와 여기 둘 다, 예, 자충이 되죠. 그래서 단수 치면 이렇게 단수 쳐가지고 마찬가지로 요 흑돌들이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흑이 어떠, 어떻게 백돌을 잡으러 갈 거냐 이건데, 바로 이렇게 먹여치는 이수가 좋습니다. 계속해서 따내면은요, 아래쪽으로 슬그머니 흑이 빠지고 백이 메우면은 단수치고 이을 때 이렇게 메우고요. 젖히면 단수 쳐서 이거는 흑이 백돌들을 아주 깔끔하게, 아주 깔끔하게 잡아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여기 이런 상황에서 흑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두기 쉬운데, 예, 이게 막상 여기까지 두고 나서 보면은 뭐 자충이 돼서, 예, 백의 한 수가 늘어나 있는 거죠. 어, 수를 줄이려고 보니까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없네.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예, 요렇게 뭐 먹여치는 거, 먹여쳐서 잡으러 가는 거, 요 수순이 아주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흑돌 석점과 백돌 넉점이 수, 수상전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유가무가를 이용해서 이렇게 흑의 백돌을 잡아야 되는데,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흑이 붙이는 건요. 백이 단수치고 요거 두면 따내서 반대로 흑돌이 잡히게 됩니다. 그렇다고 지금 백이 요렇게 뒤에서 메우는 거는 흑이 붙이고요. 요거 두면 빅이 나게 되어버리죠. 자, 그래서 흑은 첫 번째 수가 아주 중요한데 요렇게 빈 삼각으로 꼬부리는 수가 좋습니다. 계속해서 메우면 뒤에서 백이 메우면 흑이 메워버리는데요. 요거, 요게 바로 유가무가, 유가무가가 돼가지고 백돌들이 싹 잡히게 되는 거죠. 자, 지금 이 흑돌 석점과 백돌 석점 수상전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흑이 백돌을 어떻게 잡으러 갈 건지 이 수순을 잘 선택을 해야 되는데요. 자, 흑은 요렇게 젖히는 이 수가 급소입니다. 예, 무조건 이건 이렇게 젖혀야 되고요. 백이 아래서 빠지면은 흑이 슬그머니 빠지는 수가 좋습니다. 계속해서 백이 메우면은 단수 치고요. 또 이렇게 단수 치면 따내가지고 이거는 흑이 아주 깔끔하게 아주 깔끔하게 백돌 넉점, 백돌 넉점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오, 여기서 이제 흑이 이득을 볼 수 있는 수순을 찾아, 찾아야 돼요. 흑은 이 백돌 두 점을 잡을 수가 있는데 어떻게 잡을 거냐, 요거 아주 중요하죠. 그래서 이 상황에서 흑이 백돌을 잡으러 가는 방법은 바로 뒤에서 이렇게 백두점을 그냥 단수를 치는 건데요. 계속해서 백이 단수 치면 따내서 요거는 뭐 틀리시는 분들이 거의 없으시겠죠. 자, 오늘 문제들 정말 쉬운데요. 예, 오늘 문제들 정말 쉬운 문제들입니다. 한 어려운 문제가 한 두 문제 정도 있었는데 그거 말고는 다 쉬웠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늘은 뭐 마지막 문제 제가 이렇게 따로 설명을 드리지 않아도 거의 대부분 분들이 다 맞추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지금까지 몇 문제 맞추셨나요? 마지막에 틀리면 안 됩니다. 마지막에 설마 이렇게 단수 치는 분들 계시진 않겠죠? 바로 이 장면에서는 흑이 이렇게 먹여치는 이수가 좋은데요. 계속해서 백이 따낼 때 단수 쳐버리면 됩니다. 단수 치면 따내가지고 아주 백돌 석점이 깔끔하게 떨어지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문제들 다 풀어봤는데요. 여러분들 몇 문제 맞추셨습니다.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